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가을 타나봐. 가을 탈 겨를도 없이 이제 이렇게 배가 <laughs> 지금 오늘 기준으로 삼십일 주에 접어들었습니다. 아름다운 가을이에요, 여러분. 오늘 정말 어마어마한 건물주시죠? <laughs> 부러워라. 건물주를 만나볼까 합니다. 아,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굉장히, 어, 유명한 사진 작가분이신데, 과연 카메라를 통해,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는 우리 사진 작가님의 집과 스튜디오, 작업 공간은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바로 이 건물이거든요. 오, 막 너무 커. 오, 와, 부럽습니다. 건물주이자 <laughs> 사진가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 막 들어선 입구부터 좋은 향기가 너무 많이 나고요. 예. 김유철 사진 작가님이시고, 예. 정주영이요? 어머, 이름이 너무 좋 <laughs> 너무 좋으신, 심지어 미스코리아 출신이시라고 합니다.
아, 네.
예. 아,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작은, 네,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그냥 준비했고요. 네. 어머, 지금 저 뒤로, 작가님 뒤로 피규어 장난감들이 굉장히 많은데 뭔지 좀 봐도 될까요?
아, 예.
아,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자동차 사진 찍을 때 샘플 이렇게 테스트.
아, 그리고 진짜 와, 카메라가 정말 많은데요. 어, 너무 추억의 카메라도 있어요. 비디오 카메라 이렇게 제가 어렸을 때 많이 썼던 것도 있고, 심지어 이런 캐논 이런 거는 저 대학교 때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디카.
아니, 디카 아니에요.
디카 아니에요, 이거? 필름 카메라예요?
네, 아니에요.
저는 요렇게 생겼는데 이제 뒤에 화면이 있어서 디카를 굉장히 대학교 때 많이 썼었고, 요즘 뭐 다 핸드폰으로 찍지만요. 그럼 작가님의 집 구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집까지 공개해 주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아파트 현관하고는 느낌이 너무 달라요. 오, 색깔이 진짜 고급지다.
아,
보통은 거의 현관은 화이트 아니면 그레이거든요.
아, 음.
어떤 대부분의 집들이. 집 인테리어는 두 분 중에 어떤 분의 의견이 더 많이 반영돼 간가?
음.
아, 전적으로 사모님.
저는 힘이 없습니다.
어, 그래도 뭔가 취향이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어, 많이 반영했어요.
아니, 다 이쪽에서.
아니야, 근데 이분이 이제 싫어하는 거는 제가 너무 아니까 어떤 걸 좋아하는지는 아니까 그걸 최대한 반영을 하기는 했죠.
네. 배제하고.
심플하게 저희가 최대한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근데 또 잘 반영을 해주시고, 또 원래 이쪽을 잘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찾아서 이제 의뢰를 드렸었기 때문에 예, 잘 맞았어요.
음. 네. 음. 네.
그냥 이렇게 다 신발장이에요.
장. 그리고 이쪽도
그쪽도 신발장.
신발.
신발장.
네.
오.
저희는 그 골프를 안 치기 때문에 그 팬트리나 이런 공간은 따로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쪽은 다 신발장으로.
네. 별로.
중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gasps> 어머! 어머! 너무 깔끔하고 복도가 일단 굉장히 길게 나 있어요. 와! 이 바닥은 지금 타일이에요?
타일은 아니고 요즘에 많이 쓰는 재질이래요. 얘가 구정마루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마루인데 마뷸러스라는 새로 나온 그 바닥재라고 알고 있어요.
마루예요? 아, 소재예요?
사실은 나무를 깔고 싶었는데 비쌌어요.
나무가 더 비싸요? 이거 너무 꿀팁인데요? 나무보다 싸네요.
원목, 원목보다는 쌌어요.
아, 원목보다는.
예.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는데 대리석보다는 이렇게 저렴하고 뭐 그런 거였어요.
음. 그럼 이 집 지어진 지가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저희가 이월 중순에 들어왔어요.
몇 달 안 되네요. 그럼 일 년이 채 안 된 집이네요.
네, 오, 어, 네.
오, 여러분 정말 인테리어, 최신 인테리어의 꿀팁을 오늘 얻어가지 않을까.
한 구 개월.
이 엘이디 요즘 또 이게 유행이더라고요.
네.
그쵸? 근데 보통은 약간 포인트 조명으로 많이 쓰는데 여기는 복도가 다 전체 조명을 쓰셨고, 여기도 계속 지금 신발장부터 쭉 통일성 있게.
네.
그 옆에는 지금 다 방인가요?
네, 방이에요.
공개해도 돼요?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잠깐만 볼게요. 안 그래도 요즘에 조금 센서티브 하신 나이라 네.
<gasps> 어머머, 어머, 어머. 아이 방인데, 우와. 아, 이게 벽이에요, 가구예요?
그 가구로 파티션을 준 거예요.
오, 그래서 아예 침실 이렇게 자는 공간과 책상을 완전 분리하고.
네. 네. 공부를 자기가 하다가 바로 눕게 되는 유혹에 빠지고 싶지, 빠지고 싶지 않다고 이렇게 이제 스케치를 해서 이렇게 단도 만들어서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 안 앉아 계신다는.
네. 너무 많죠? 네.
<laughs>
<laughs> 저 같은데 약간 여기 누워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어디 갔니? 그러고 보면 누워있고.
<laughs> 오, 그러면 이것도 다 제작한 거예요?
네, 다 제작이에요. 음.
고등학생, 우리 여학생의 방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인형들이 있구나.
네. 네.
네. 아, 아들, 대학생 아들의 방.
네. 네. 오늘 수업이 없는데 내보냈어요.
오, 아, 아, 진짜.
네.
<laughs> 내보냈어요.
아까 나가라.
아들은 파티션이 없네요.
예, 얘는 요청을 안 했는데 후회하더라고요.
응.
저 방 보고. 어, 나는 왜 이렇게 안 해줬어?
그러니까.
그래서 너 아무 말 안 했잖아.
<laughs> 아드님도 어떤 피규어를 좋아하시나요?
아, 아, 덕후.
아, 저희 아들은 다섯 살인데 기차 덕후거든요.
어, 다 거쳐갔죠.
아, 거쳐갔어요?
예.
학교 가고 나면 없어지겠지 했는데 그냥 대상이 달라질 뿐이네요.
아, 근데 그건 애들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좋아하는 애들은 좀 계속 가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응. 습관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보니까 방에 진짜 중앙등이 아예 없어요.
네. 네, 그 있기는 한데 좀 작아요. 예, 예.
하나, 둘, 셋, 네 개만 딱 있고.
예. 저희 남편이 그 조도가 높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해달라.
제 프로그램에서 구본창 작가님 인터뷰한 적이 있었는데, 어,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아, 네.
빛이라고
그렇죠.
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그 조도가 높은 걸 싫어한다는 건 생활 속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직접 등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바로 쏘는 거?
네, 네, 네.
음.
사진을 작업하실 때도 그래요?
아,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고
<laughs> 네.
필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점점 중앙등이 없어지는 추세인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저쪽에 저 벽에 달려있는 건 너무 예쁘네요. 전 어머니의 센스.
아니요. 그 인테리어 업체 센스? 네.
오, 예쁘다. 음, 또 꿀팁을 얻어갑니다.
<laughs>
어, 이쪽은, 어머!
안방이에요.
두 분의 침대가 굉장히 작네요.
네, 뭐. 아!
금실이 너무 좋으시, 네.
그 원래는 아이들이 어리고 해서 저희가 항상 킹 사이즈를 천팔백, 이천짜리를 항상 썼는데 여기 오면서 방이 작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네. 제일 큰 거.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지금 꼭 끌어안고 주무시겠는데요?
아니에요. 그 끝에서 잘 자요. <laughs> 양쪽 끝에서 떨어지지 않을 만큼.
<laughs> 오. 그리고 지금 침대 헤드가 대리석처럼 보이는데 저것도 대리석은 아니고, 아, 세라믹.
네. 세라믹이요. 그러니까 세라믹을 저희가 이제 이 집을 컨셉을 잡을 때 최대한 저는 그 소재를 너무 다양히 안 했으면 좋겠다.
네. 통일감 있게.
네, 그래서 이제 이 세라믹이 다 이렇게 포인트로는 다 같이 있어요. 거실에도 있고 주방에도 있고 지금 여기 장식장에도 세라믹이 동일해요.
오. 네. 아, 여기도 있네요. 우와.
네.
지금 옆, 양쪽으로 다 붙박이 되는 거.
네, 다 붙박이.
음.
저는 왜냐면 오픈된 장들은 먼지가 많이 쌓이더라고요.
먼지도 많이 쌓이고 지저분해 보이고.
네, 지저분하고.
이 안에 이제 또 화장실이.
아니요, 화장실.
이제, 어머, 샤워 부스. 어머, 어머, 귀여운 세면대를 또. 사실 세면대가 참 예쁜 게 잘 없는데. 네.
네, 여기 세면대 이쁜 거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 저 안에 붙박이에요?
네.
우와. 근데 그냥 정말 이렇게 열어보지 않으면 벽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오, 멋진 엄마. 아, 여기 이제 공용 화장실.
네. 네, 맞아요.
오, 공용 화장실은 또 굉장히, 어머. 제가 또 이게 로망이잖아요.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세면대 두 개 하고 싶은 거. 네. 그쵸.
네.
다 이거 주, 이건 다 조적하신 거죠?
네, 맞아요.
와, 제작으로 또.
제작으로. 아까 그 세라믹이 다 같은 거예요.
침대 헤드.
네.
오. 아, 그리고 여기도 조명이 진짜 화장실도 진짜 센스 있는 조명이에요.
같은 걸로.
근데 진짜 오늘 새로운 브랜드 이거 팬모터도 알고 이렇게 이런 조명 쓰는 것까지 진짜 한 수 배워갑니다.
아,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세탁실!
네.
오! 우와! 아니, 세탁실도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붙박이를 만들면 이렇게.
와, 그래서 스타일러가 여기 들어가 있고, 지금 이 안에 세제와 뭐 그런 청소용품들과, 오!
네. 네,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수납을 다 만들어가지고 다 집어넣고.
네. 로보락기 이게 뭐예요?
로보락은 이제 저희가 원래 일체형을 알아보다가 일체형이 아무래도 좀 기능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타워형으로 하나를 구매를 하고, 혹시 이제 동시에 뭔가 그 소량을 따로 돌려야 된다거나 운동하고 와서 이제 운동복 같은 거 그냥 자주 쓰지는 않게 돼요.
아, 네. 쌌고, 네. 음, 소용량
용량이 작아가지고 좀 오래 걸려요.
별로예요.
저
한 세 시간 넘게 걸려요.
세 시간?
네. 아기 낳고 이제 아기 빨래, 빨래 따로 하고 건조까지 하시기에는 제 생각엔 괜찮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오. 자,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아,
아, 너무 뭔가 깔끔하면서도 또 너무 모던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진짜 좋네요.
음.
일단 바닥에 저는 계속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 아, 강추 아니에요?
아, 강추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가 묻으면 잘 안 져요.
어? 그냥 쑥 물티슈로 닦으면 지워질 것 같은데?
어, 그렇지가 않아서 제가 다목적 클리너로 열심히 닦아요. <laughs> 아니, 근데 되게 그 가성비도 훌륭하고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대리석보다 미끄럽지도 않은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뭐가 묻으면 그 홈들에 껴요.
아, 그래. 뭐가 까끌까끌하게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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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의 이제 우둘두둘한 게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뭐가 껴가지고
네. 음. 오, 소파도 굉장히 예뻐요. 음.
중간에 일부 낮은 걸로.
일부러 낮은 걸로. 저쪽에 식탁이 있어서.
티비 보려고.
아, 티비 보려고요?
저기 앉았어요.
아, 저기 앉아서.
밥 먹으면 티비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티비를 자주 보세요?
네, 티비 보는 거.
뭘 제일 좋아하세요? 어떤 프로?
예전에 골 때려만. 예전에 골 때려만.
골때녀.
최애! 최애예요.
골, 골때녀 얘기를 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래.
너무 못해가지고 정말 제 인생에서 거의 흑역사 중에 흑역사. 근데 지금 소파랑 식탁이 너무 예쁜데요?
그렇게 비싼 걸 안 했어요.
다 수입이죠?
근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구, 국내
아니에요?
네, 네.
제품이에요. 마조드가사였을 거예요.
줄 다요.
예, 같은데요. 아, 근데 이건 달라요.
근,
지아띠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네.
지아띠라는 브랜드에 다 다른 의자인데 패브릭만 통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저기에 있는 저 바 의자도 여기랑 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맞춘 거예요.
오, 너무 예쁘다. 사실 바의자 예쁜 거 고르기 진짜 쉽잖아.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네.
높이도 제작할 수 있고, 이 디자인을 보세요. 음. 다리 모양과. 음. 그리고 아일랜드를 또 굉장히 넓게, 이게 지금 이 안으로 매립형 후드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럭저럭 괜찮아요.
음.
근데 조금 답답한 건 좀 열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좀 뜨겁다가 이렇게 내려가요.
아,
그래서 그런 거 빼고는 괜찮고 잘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김치 냉장고, 냉동실, 냉동실이고 여기는 냉장실.
이쪽이 김치냉장고고, 여기는 그럼 냉동실? 오, 뭐 김치냉장고가 두 개나 있어요?
김치 냉장고인데 이제 여기는 야채 칸이랑 뭐 과일이랑 아, 아, 네, 여기가 보조 주방이 있어요.
또 있어요? 어디 또 있어요? 거기요? 아, 아, 여기는 이제 완전 냄새나는 뭐 그런 것들이나?
그러려고 했는데 막상 잘 안 쓰고 있어요. 귀찮아가지고 왔다 갔다가.
어허.
여기도 냉장고 있고.
여기도 냉장고예요?
네.
우와!
했었죠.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응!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분리수거야.
분리수거해서?
이거 되게 좋아요. 좀 쌓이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가 끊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끊어가지고 묶어서 다시 쓰고.
오, 그럼 묶고 들고 내려가고.
아, 쿠팡에 있어요.
쿠팡에 있대요, 여러분.
저는 그 웬만한 건 다 쿠팡에서 구매하는데.
진짜 오늘, 아니, 최신 인테리어의 꿀팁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감각적으로도 꾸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 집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었어요.
아, 아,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아, 아, 네.
스튜디오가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작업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한번, 네. 네.
네. 자, 이제 이 공간은, 어, 직접 작가님께서 작업을 하시는 공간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멋지게 돼 있습니다. 어머, 어머. 헉, 작가님 이게 다 뭐예요, 근데? 여기가 다 뭐예요?
카메라, 조명 이런 거 수납해놓은 거.
아, 조명이 이렇게 다양해요? 이, 이런 게 다 하나씩 조명이라고요?
예, 예,
아, 그렇구나. 보통 여기서는 인물을 많이 찍으시겠네요?
네. 뭐 여기서 교육도 하고.
교육도.
네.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약간 이 층 위에가 또 있어요.
네.
예.
복층 구조로 돼 있는.
복층, 네.
헤어 메이크업 하고,
네.
아, 그쵸. 그런 공간이 또 필요하니까.
예, 대기실.
네.
작가님은 이제 무슨, 물론 작업도 하시지만 이제 후배 양성에 더 조금 매진하시는 편이시군요.
음.
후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laughs> 네.
음.
조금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 거죠.
음. 음.
어.
예.
저희가 그 자립 준비 청년들을 이제 무료로 수업을 해주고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네. 니콘에서 카메라를 도와주시고 저희가 교육을 하고.
네.
그거를 처음 접할 수 있는
음.
음.
기회를 먼저 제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더 관심이 있으면
음.
더 깊게 이제 스스로
이제 또 뭐
음.
공부하고.
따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저희가 또 알려주고.
음.
네.
아, 너무 멋지네요, 진짜.
네.
오늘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제가 진짜 너무 똥손인데다가 셀카를 진짜 싫어해요. 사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를 작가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근데 제가 여기 핸드폰 사진 찍어주잖아요.
네.
백 장 찍은 구십구 장을 빠꿈이에요.
아, 사진 작가님이 찍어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예 제가 늙은 걸로 할게요.
이유는 뭐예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꿀팁은 인물 찍을 때는 인물
네.
인물.
사진 있잖아요.
아, 인물사진 모드로?
그걸 하면 이제 디지털 줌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망원으로 바꿔줘요.
음.
전신 같은 거 찍으실 때 저 같으면 너무 꽉 채워서 찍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아, 여백을 좀 남겨둬라.
네, 좀 많이 좀 여유 있게 찍는 게 더 아무래도 너무 꽉 채우면 왜곡이 좀 심하게
어, 이유는요?
음.
생겨요.
아, 오히려.
네.
아, 그래서 헤드룸을 많이 주라 그러는 거구나.
네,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공개해 주시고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두 분의 어떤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진짜 좋은 기운을 받아갑니다.
네.
너무 감사드려요. 네.